안녕하세요. 리치 채널입니다. 오늘은 영국 엘리자베스 테일러 여왕의 돈을 소개하겠습니다. 페니, 펜스. 천구백칠십일 년, 천구백칠십일 년과 천구백팔십팔 년 이 두 가지를 두고 오늘은 영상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찍어보겠습니다. 나눠보겠습니다. 아무튼 소개하겠습니다. 이게 맞, 맞는 거죠? 소개하는 것이. 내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는 비슷한데 천구백칠십일 년 엘리자베스 도안은 좀 약간 젊어 보이기도 하고, 이때는 조금 내려왔네요. 몸통도. 팔십팔 년 때는 좀 약간 이렇게 잘렸네요. 목 밑으로. 음, 제가 하고 싶어 하는 이야기는, 어, 우리나라에서도 본래 값어치보다 훨씬 비싼 동전들이 있듯이 특정 시기에 제작된 동전들의 경우는 최대 백 배 이상으로의 매매되는 경우도 있죠. 예, 아마 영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동전이 있습니다. 일명 뉴펜스라고도 불리는데, 예, 이 펜스 동전이죠. 이 펜스 동전인데 이것이 아마 잘못해가지고 뉴펜스라고 찍힌 것 같아요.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싹 뒤집어 보면 투 펜스, 딱 뒤집어 보면 유펜스.
잘 보이시는지요? 그러니까 좌측 천구백칠십일 년도는 뉴펜스라고 하고, 음, 우측에 있는 동전은 투펜스라고 합니다. 지금 현재 과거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펜스의 경우 뒷면에 뉴펜스라고 쓰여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이후로는 투펜스라고도 어, 적기 시작했는데, 그러던 천구백팔십삼 년 영국 왕림 어, 조폐국에서 실수로 몇 개의 동전에 뉴펜스를 제작했습니다. 이에 조폐국 측은 어, 수, 수집가들을 위해 특별 세트를 제작해 판매했습니다. 하지만 잘못 만들어진 펜스 몇 개는 실제로 유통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 해외 중고 거래 사이트 이베이에 최상급 품질의 뉴페니가 올라온 것입니다. 어, 가격은 삼백일 파운드, 한화로 계산하여 약 한 사십육만 원. 가장 놀라운 건 해당 가격이 지금까지, 음, 거래된 가격 중 최고도 아니라고 합니다. <laughs> 천구백십칠 년에서는, 음, 사백십 파운드, 사백십 파운드 하나 약 한 육십삼만 원에 거래, 거래가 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. 네, 아무튼 제가 알고 있는 정보 한도 내에서는 모든 그 유저님들한테 알려드리는 것입니다. 참고하시고 혹시 이것이 잘못된 정보라면은, 어, 지금 뭐 각 뭐 사이트에 뭐 보시면 기라성 같은 뭐 우리 유튜버님들도 계신데 제가 감히 한번 흉내를 냈습니다. 누구나 초보는 있듯이 언제 이 초보 딱지를 뛸는지 천구백칠십일 년, 천구백팔십팔 년 확실하네요. 예, 이상으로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저 리치와 새로운 인연이 되겠습니다. 그게 오늘 촬영을 하고 손도 깨끗이 닦았어요. 아주 비누로 칠해서. 그런데 아직 이 나이는 못 속이는가 봅니다. 이놈의 각질이 안 벗겨지고 너무 일을 험한 일을 해서 그러나. 항상 그 이 촬영을 하다 보면 이 손이 많이 그 신경 쓰이더라고요. 뭐 할 수 없죠. 뭐 세월의 흔적인 걸. 예, 천구백칠십일 년 보다도 내가 뭐 더 먹었고. <laughs> 자, 리치 채널과 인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새로운, 어, 제 채널과의 만남이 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